네, 형님들 어서오세요. 업데이트 노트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개성되는 천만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리버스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업데이트 상세 내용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자, 첫 번째 신규 영웅은 테오입니다. 다들 아셨겠지만 타카와 테오가 등장하게 되는데 전설 영웅으로 추가가 됩니다. 아, 테오 같은 경우는 그렇죠, 세븐나이츠를 대표하는 캐릭터에 자리를 잡고 있죠. 어, 테오가 조금 늦게 나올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빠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기쁜 것도 있고 조금 의외인 생각도 좀 있네요. 테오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등급은 전설이고 소속은 구사왕, 역할은 공격형이고요. 어, 기본 공격 평타죠. 물리공격 백 퍼센트만큼의 일 회 피해. 어, 정말 간단합니다. 네, 테오는 스킬을 거의 주력으로 보는 녀석이라 어, 평타에 대한 설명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첫 번째 스킬, 모든 적군에게 피해를 주고 흑풍참. 그렇죠. 이걸 땅을 싹 긁어내는 스킬이죠. 요걸 모르신 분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리공격력의 백삼십 퍼센트 피해만큼 일 회 관통. 관통은 대상의 피해 면역 효과를 무시합니다. 큰일났네요. 지금 현재 피해 면역이, 어, 패시브로서 조금 사기적인 느낌을 갖고 있는데 벌써 관통이 등장했습니다. 치명타 확률 삼십 퍼센트의 추가 적용이 있고요. 어, 얘는 치확 영웅이네요. 두 번째 스킬, 흑인 만월참. 크, 이 스킬도 그렇죠. 달빛을 가르면서 그 테오가 하늘로 오르고 까마귀가 막 흩날리잖아요. 요것도 이제 테오의 대표적인 스킬이죠. 모든 적군에게 피해를 주고 물리 대상 퍼센티지만큼 이 회 피해를 준다라고 합니다. 이 스킬 또한 치명타 확률 삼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대상의 턴제를 이 턴이나 감소시켜버립니다. 와, 턴감제 스킬이 있네요. 상대의 불사 같은 거를 효과를 지워버리는 아주 무서운 스킬이죠. 육 초월 하게 되면 그렇습니다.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얘는 신으로 등급이 되네요. 육 초월부터는 와, 육 초월이고 아니고의 테오는 정말 무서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패시브인데요. 까마귀의 눈동자, 모든 피해를 무효화시킵니다. 삼 회 무효시키고 사망했을 경우 불사 상태로, 그쵸? 테오는 불사 캐릭의 대표적이죠. 이 턴간 지속이 되고 모든 피해를 무효화시키는 요거 같은 경우는 피해 면역을 알려준 것 같습니다. 네, 공격이든 스킬이든 디버프 스킬인 뭐 화상 등등 모든 피해를 삼 회 막아준다. 여기는 조금 아쉬운 게 있습니다. 이 초월 해야지만, 어, 얘가 불사했을 때 스킬 쿨 타임 초기화가 되고 진정한 테오의 느낌을 이 초월부터 주겠다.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네, 명함 테오 같은 경우는 스킬 쿨 타임 초기화 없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고 이 초월부터는 사용할 만하다. 이렇게 알려준 것 같네요. 다음으로 영상을 봐야 되겠죠?
검에 바람을, 이 검은 달조차 가른 까마귀들이여.
좀 더 정진하거라.
역시 태오입니다. 어, 영상만 봐도 세나원이 돌아왔구나! 아, 진짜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타카인데요. 타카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좀 해줬겠습니다. 제가 프리뷰를 다녀올 때 타카가 처음으로 나온다고 이야기를 했어서 프리뷰 데이가 영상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형들이 타카에 대해서 알고 있을 줄 알았습니다. 넷마블에서 올린 프리뷰 데이를 다시 돌려보니까 타카 이야기가 삭제가 되었더라고요. 어, 그래서 다들 알고 있는 정보라서 넘어갔는데, 어, 이게 Easter egg에 대해서 왜 저는 이야기를 할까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와, 프리뷰 데이는 타카가 나온다는 이야기를 숨겼네요. 오케이. 타카 같은 경우는 전설 등급으로 나왔고요. 소속은 나이트크루입니다. 역할 또한 공격형. 어? 공격형이 두 마리가 나왔네요. 어, 그리고 태오는 어, 만능형이 아니라 공격형으로 나왔다는 것도 조금 신기한 점입니다. 첫 번째 기본 공격인데요. 단일 적군에 물리공격력 백 퍼센트만큼 일의 피해를 주고, 오, 태오는 여기서 딱 끝났는데 타카는 뭔가 되어 있습니다. 대상의 현재 생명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물리공격력의 사십오 퍼센트만큼 추가 피해를 준다. 야, 얘는 그냥 딸피 처리사네요. 어, 원래 딸피가 최고의 어그로인데, 이야, 딸피를 추적할 수 있는 약공세에서 한다는 건 뭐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나? 어, 신기합니다. 다음으로 첫 번째 스킬 바람의 칼날입니다. 적군 세 명이고 물리공격력에 퍼센티지만큼 피해를 주고 치명타 피해가 약 사십 퍼센트 추가로 적용이 됩니다. 야, 이거 얘는 치명타 피해 영웅이네요. 어, 타카 같은 경우도 치약 지피 장비를 줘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죽음의 무도. 어, 적군 세 명 세 명 스킬인데요. 어, 공성전에서 사용할 것 같습니다. 아, 비담자리에 왠지 타카가 쓸 것 같은 느낌이 좀 세게 드네요. 물리공격력에 퍼센티지만큼 일의 피해를 주고 대상의 현재 생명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물리공격력의 퍼센티지만큼 추가 피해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생명력의 퍼센티지 공격력을 준다는 게, 야, 이거 자, 진짜 공성전 영웅이 될 수도 있고, 어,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육 초월 하게 되었을 경우, 와, 방어 무시가 추가적으로 달리게 됩니다. 야, 퍼센티지도 높고 추가 피해까지 주고 거기다가 방어 무시까지 달린다. 야, 육 초월로 달성했을 경우 얘는 이제, 어, 신으로 또 등극이 되네요. 패시브입니다. 매의 발톱이고 적군 세 명으로 공격력이 높은 순. 이게 뭔 말일까요? 자신의 모든 공격력 이 회 발동 시 매의 발톱 백 퍼센트로 중, 아! 효과 중첩이네요. 평타 때릴 때마다 중첩으로 적용이 되고 받는 물리 피해가 삼 퍼센트씩 증가가 된다. 야, 이게 팔 중첩이고 이십사 퍼센트까지 중첩이 된다라고 하네요. 약간 좀 제인 있죠? 제인의 평타가 중첩을 시키는 그 중독 있죠? 어, 그런 느낌으로 받는 물리 피해 증가를, 야, 이렇게 평타에서도 중첩시켜 버리네요.
이 초월 하게 되면 사 퍼센트입니다. 야, 일 퍼센트가 더 늘어나서 삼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 야, 그리고 이 중첩이 시간초가 또 있는지 아니면은 한번 묻히면은 스킬로 해제를 시켜야 되는지 그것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야, 얘는 패시브가 거의 메인 느낌이네요. 타카의 영상 또 안 보면 서운하겠죠? Let's go!
돌풍이여, 몰아쳐라. 차! 악은 그 대가를 치른다. 실력의 차이를 느껴라.
뭔가 그 아버지와 아들 느낌으로 어, 이렇게 또 새로운 영웅 두 개가 추가가 되는데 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뽑고 싶은 충동이 엄청나게 일어나네요. 다음으로 컨텐츠 추가 이야기인데요. 신규 시나리오 이벤트 늦게 피어나는 꽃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이용이 가능한 시나리오 이벤트가 활성이 되고요. 타카 이야기에서 늦게 피어나는 꽃이 추가된다라고 합니다. 시나리오 이벤트를 통해서 새롭게 등장하는 어, 영웅의 이야기를 감상할 수 있고, 스토리와 도전 스테이지 클리어 시 이벤트 상점에서 교환이 가능한 이벤트 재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타카가 등장한 거에 대해서 그때만, 아, 그때만 일정 기간 동안만, 아, 이게 시간이 지나면, 아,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재오픈 해주시겠죠? 뒤에 시작하게 되는 이제 후발대 형님들이랑 뉴비분들에게는 요거 이벤트를 놓치게 되면 보지 못한다. 어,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지금은 이벤트겠지만 추후에 어, 완전 공개를 해줄 거라 믿습니다. 빨간색이 중요하기 때문에 빨간색 또한 꼭 봐야 되겠죠. 해당 이벤트는 모험 사 다시 이십 스테이지. 아, 거의 대부분 네, 접근 가능하네요. 어, 그냥 리세나를 하고 있으면 다 접근이 가능하다, 요런 느낌이고, 쫄작 원정대 투가 추가되었습니다. 크, 여기에 대해선 정말 브라보 브라보 빅 브라보예요. 어, 쫄작 원정대가 추가되었다는 게 어떤 이야기냐면 개발자 노트 십육 편에 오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쫄작 원정대 미션이 영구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형태로 변경하겠다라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지금은 이십까지 표시가 되어 있는 쫄작 원정대 투로 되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무한 변경으로 진행이 되겠죠. 쫄 마름 현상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쫄작 원정대는 정말 잘 나온 패치라고 생각해요. 다음으로 모험 보상이 추가가 되는데요.
모험 일반 칠 영지 이후로 획득이 가능한 모험 보상 중에서 전설 영웅 리스트에 태오 및 타카가 추가됩니다. 이게 뭔 말이냐? 어, 영지를 돌다 보면 영지 원정대가 있죠. 네, 그 원정대에서 전설 뽑기를 주는데 그 전설 뽑기에 태오와 타카가 추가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으로 소환권 선택, wishlist 등등 이야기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제이브, 레이첼, 바네사가 픽업이었죠. 네, 이젠 일반 뽑기인 wishlist로 가게 되고 태오와 타카가 픽업으로 등장하게 되고, 등장하게 됨으로 인해서 이제 그 프로필이나 도감, 임의조합 등등 일부 영소환권에서도 선택권에서도 등장하게 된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콘텐츠 개선인데요. 초력전 진입 조건 변경이 되는데, 요게 이제 다이아까지 달성이 되어야지만, 어, 입장이 가능했던 걸 플래티넘까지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저는 여기에 대해서 정말 갓패치라고 생각을 해요. 플래티넘 쓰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게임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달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는 정말 박수가 들어갈 만합니다. 다음으로 결투장 승점이 개선이 되는데 이십 점에서 이십오 점으로 변경이 됩니다. 모험 같은 경우는 이제 십사 다시 영지를 가장 집중적으로 보시면 돼요. 네, 십사 다시 일이 밸런스가 안 맞아서 십사 다시 이에서 다들 쫄작하셨죠? 하지만 십사 다시 일에서 쫄작을 해도 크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반복 의뢰 미션 보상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레이드죠. 네, 레이드를 반복 전투를 돌려뒀을 때 십 회가 완료가 되면 일반 쫄 한 마리를 줬었습니다. 하지만 두 마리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쫄 마름 현상을 더욱더 완화시켜주는 패치가 되겠네요. 다음으로 장비 추천 장착 시스템 개선인데요. 어, 성급이 높을수록 추천하게 변경이 된다, 뭐 아니면 혹은 개선된다, 요렇게 이해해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세트 효과나 메인 옵션이 영웅과 일치하지 않더라도에 대해서는 어, 막무가내 추천이지 않나 아쉬움이 또 있네요. 다음으로 친구 시스템 개선인데요. 친구 목록 리스트가 삼십 명에서 오십 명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좋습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 명예까지 증가가 돼야 되는 거죠. 아, 여기 있습니다. 사백 포인트에서 육백 포인트까지 상향 조정됩니다. 야, 명예 포인트로 열쇠도 사야 되고 이것저것 사야 될 게 많았었는데, 어, 허리띠를 쫄라매야 됐던 우리를 조금 풀어주는 느낌으로 가게 되네요. 또한 받은 요청 개수가 오십 명에서 백 명으로 상향 조정되는데, 아, 이것도 좋습니다. 친구가 이제 그 기존 친구가 이제 삼십 명 풀이라면 친구 목록을 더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어, 친구가 접었을 때 바로바로 교체해 줄 수 있는 좋은 시스템으로 또 추가가 되네요. 다음으로 길드 상점에 상품이 추가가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영웅소환권에 대해서 상품이 추가되는 게, 아, 길드 주화네. 아, 모르겠습니다. 길드 주화를 이용해서 영웅소환권에 써야 되나. 어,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합시다. 그냥 없는 패치라고 생각한 게 좋을 것 같고요. 자파상점 또한 재고가, 아, 여기도 쪼를 변경해 준다고 하는데, 아, 자파상, 어, 여기는 그냥 그거네요. 그 우리가 하루에 구매할 수 있는 그 공짜 상품 있죠? 야, 여섯 개로, 야, 이건 정말 좋습니다. 두 배로 패치가 되네요. 나이스. 귀환 상점 같은 경우도, 다섯 개였는데 골드 상품이었죠. 와, 열 개로 변경이 된다. 시원시원하게 오, 쫄마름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든 해결해 주겠다. 와, 다가오는 패치로 와, 요거는 조금 소통하는 느낌을 많이 받네요. 다음으로 교환상점에서 어, 결투장 내 상품이 가격 조정이 됩니다. 십만 골드 영웅소환권, 영웅소환권인데 승리 메달, 아, 이것도 안돼요. 네, 결투장 상품은 스킬 강화석 사는데 전부 다 다 써야 되기 때문에 스킬 강화석 말고는 투자할 곳이 없습니다. 전설 스킬 강화석 사고 남는 걸로 일반 스킬석까지 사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일반 스킬석이 다 사고 나서 여유가 될 때, 어, 이쪽으로 보지 않겠나 생각이 드네요. 다음으로 교환상점에서 명예 상품인데요. 여기 또한 재고 수량이 변경이 된다라고 합니다. 골드 여기도 똑같은 건데 명예 포인트로 어, 여기도 잘 모르겠네요. 명예 포인트로 또 할 수 있다. 근데 명예 포인트 같은 경우는 크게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열쇠를 사고 남는 걸로 골드가 부족하면 골드로 좀 사도 될 것 같고 영웅소환권으로 사도 될 것 같고, 여기 대해서는 어, 조금 생각해보고 구매도 된다. 요 정도 추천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총유전 상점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총유전을 들어가 봐야 어, 알 것 같습니다. 뭐 골드도 똑같이 명예주와 같은 느낌으로 구매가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어, 추후 지켜봐야 될 상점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오류 수정 사항을 알려주는 것 같은데 어, 여기 관해서는 이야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냥 표기 노출 어, 혹은 뭐 잘못 표기가 되어 있는 현상들에 대해서 수정이 이루어졌고, 여기 대해서는 크게 보지 않아도 돼요. 네, 그래서 어떤 게 노출되었었고 어떤 게 보이지 않았다, 뭐 그런 것들을 고쳐줬고, 우리가 봐야 될 주요 목적은 무탑이랑 공성전이었습니다. 무탑 같은 경우는 스킬 예약이 취소가 되어버렸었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다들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어, 무탑 바로 수정이 되었고요. 공성전 같은 경우도 스킬 예약이 되지 않았던 게 있었습니다. 스킬 예약이 되지 않았던 현상이 수정되기 때문에 이 두 개 오류만 집중적으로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는 그냥 표기 오류, 현상 등등 수정이 되었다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업데이트 노트는 여기까지입니다. 크바!
크뇽 채널 구독했어? 구독 안 했으면 지금 눌러요. 좋아요는 꾹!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클릭, 두 번은 안 돼.
크뇽 네이뉴 뭐 마뇽 구독하라뇨. 유익한 영상 보고 즐거우셨나? 자주 보러 와.
하하하.